학교 다니고 일하느라.
그거를 이제 너도 좀 신경을 써야 될 게, 일, 공부, 그 두 가지만 너무 시간 투자를 해버리면, 어, 진짜 네 말대로 중요한 것들을 놓칠 수가 있어. 일도 중요하고 공부도 중요하지만 다른 것들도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 글쎄, 나는 뭔가 좋아하는 게 좀 많았다 그럴까? 음악도 너무 좋아해서 음악 관련된 활동도 많이 했고, 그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뭐 많은 사람들 다양하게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졌고, 연애도 그렇게 또 시작을 했지. 그러니까 이제 첫 스타트는 학교 안에서 이제 CC로 시작을 했고, 두 번째는, 아, 두 번째 만났던 여자친구는 그 나이트클럽에서 만났어.
네. 어, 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봐야 돼. 놀 줄도 알아야 돼.
놀 줄을 몰라요.
이거 공부만 한다고 이게 좋은 게 아니야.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놀 줄도 알아야지.
아, 그러니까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되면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는 사람들도 많잖아. 그런 경우에는 뭐 전화 통화를 해도 되고 뭐 아니면 뭐 미국 문화에서는 편지나 카드 이런 것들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니까 뭐 그렇게 안부를 전해도 되고 요즘 젊은 세대들은 SNS라는 것도 많이 하니까 뭐 그렇게 어, 상대방의 계정에 가서 좀 이렇게 글을 써두는 이런 것도 좋다고 봐, 나는.
네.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뭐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동원해서 다양하게 활용해야지. 오히려 과거보다는 좀 국제적으로 지금 너하고도 야 이게 태평양 너머에 어? 어, 상대랑 이렇게 이렇게 얼굴 보면서 통할 수 있다라는 게 이게 어디냐? 옛날에는 이거 전 국제전화 한번 하려고 그러면 야 부담돼서 할 수도 없었어.
아, 옛날에 상상도 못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대가 발전해서 이런 혜택도 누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좀 이용을 해. 말로만 생각하지만 말고 뭔가 활용을 해서 움직이다 보면 자꾸 방법이 나와. 다 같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 표현 방식이 달라질 뿐이지 인간의 본성은 같아. 이건 뭐 시대를 막론하고 같기 때문에 인생을 다루는 중요한 가치도 역시 몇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다라는 거. 이건 뭐 나는 나이가 들면서 계속 확신을 갖게 되는 믿음이야, 그게. 그렇다 보면 내가 계속 중요하다라고 강조하는 뭐 가치들 있잖아. 그런 것들은 굳이 필요에 의해서 뭐 때가 됐을 때 하는 게 아니라 늘 그냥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뭐 반복해서 훈련하고 그렇게 조금씩 하면 시간이 다 알아서 해결해 주지 않을까 싶어.
쌤이 말하는 제 인생의 방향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음,
미국이냐 한국이냐, 군대는 어떻게 할 거냐.
음, 음,
거기서 이제 생각이 딱 온 거죠. 아니, 나는 원래 여기 영주권 따려는 게 미국에 살라는 게 아니고 한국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경험을 많이 해보자는 쪽에서 한 건데 영주권을 따고 나니까 저는 이제 다음 학업이냐 이직이냐 고민은 근데 여기 미국에 계속 살 생각으로 고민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음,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쌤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 인생의 방향은 한국에 있기에 한국에 들어갈 방향으로 찾는 게 맞는 거죠.
음. 지금 그거는 네가 미국이 아니라 한국에 있는 네가 한국에 있었어도 그런 고민을 지금쯤 하게 됐을 거고 지금 현재 여기서 근무하고 있는 애들도 비슷한 고민은 해. 그러니까 그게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보통 그런 고민을 하는 케이스들은 중소기업 다니는 애들이고 오히려 더 위험한 건 대기업 들어갔던 케이스. 그런 경우는 아니 난 대기업 들어왔으니까 이제 이직 안 해도 되는구나라는 착각.
네.
그러면서 거기서 어떻게든 이제 눌러 앉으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 계속 변화에 대한 대응이나 뭐 자꾸 이렇게 다른 사람들, 나랑 다른 삶을 살거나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자꾸 대화를 해보고 만나보고 이런 경험들이 아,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나? 제대로 가고 있나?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길과 지금 다른 길은 아닌가? 뭐 이런, 내가 생각했던 길이 맞는 건가? 뭐 이런 고민들, 이런 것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가면서 수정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라는 측면에서 계속 추천하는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 삶을 행복하게 살기 위한 기본 조건들을 갖춰가는데 시간이 사람마다 많이 달라.
네.
나이가 들어서도 그런 조건을 못 맞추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고, 의외로 빨리 조건을 맞춰서 일찍 자기의 삶의 방향성을 결정하고 즐겁게 사는 사람들도 있고, 어차피 삶의 마감 시점은 누구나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마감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몰라. 그래서 나 개인적으로는 가능하면 빨리 이 삶에 대한 고민을 좀 먼저 하고 이런 기준들을 빨리 만들어서 가능하면 행복하게 좀 더 오래 살면 더 좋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드는 거고. 그런 측면에서 직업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내가 지금 이 회사 혹은 이 직업을 갖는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거. 그런 고민을 먼저 하고 들여다보면 똑같이 어려워도 극복해낼 확률이 좀 더 높고 좀 더 재미있게 직장 생활도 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생기거든. 그래서 학생들, 특히 이제 요즘에는 내가 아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어제도 내가 그 얘기했어, 아들한테. 아들아, 지금 네가 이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니? 라는 질문을 했어.
음,
일을 하는 목적이 돈이 돼버렸기 때문에 일을 하는 방법이 굉장히 수동적이 돼버린다라는 거.
네.
그러면 결국 나도 발전을 못하고 그냥 노예처럼 주어진 일만 하는 단순 노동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지고 그게 결국 나도 내가 속한 조직도 성장을 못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목적을 좀 달리 생각을 해보자. 내가 지금 이 회사에 혹은 이 직업을 갖고 있는 이 직업을 혹은 이직을 하려는 이유가 뭐냐라는 생각. 그게 지금 너도 볼 때 미국 생활을 접고 들어오려는 이유, 또 들어와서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까라는 고민, 이런 고민들 안에 이 부분이 꼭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고 봐. 돈이 목적은 아니야. 돈은 아까 얘기했듯이 결과물이야. 그지? 당연히 따라오는 그냥 보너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돼. 이 돈이 안 되는데 굳이 일할 이유가 없잖아. 언젠가 직장을 졸업하는 시점에서 그 결과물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 이것도 고민을 좀 해봐야 해. 그걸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다양하게 배워가야지. 지금 이제 막 너는 이제 또 다른 어떤 사회를 배울 수 있는 이 사회라는 학교에 초등학교를 들어간 거다라고 난 봐. 그래서 초등학교 지금 한 저학년은 지나온 건데 이게 또 내가 많이 알고 있는 거랑 잘 가르치는 거랑 또 다르거든.
그렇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은 너희가 직장 생활하는 과정에서 그 부분도 이제 훈련을 해야 되는 부분에 들어가. 그래서 언제까지 말단으로 있는 건 아니잖아. 언젠가 리더가 되어야 하고 약간의 리더에 대한 훈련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자식도 잘 키울 수 있거든. 그렇게 보면 지금 해야 할 게 굉장히 많아. 부사관을 간다면 나 4년 만에 나오라고 하고 싶지는 않거든.
네.
조금은 더 긴 장기 플랜을 가지고 부사관 도전을 해야 하고 거기서 배울 것들도 많고 거기서 탄탄하게 제대로 커리어를 만들어서 그 이후를 도모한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4년 가지고는 부족해.
음,
최소 6년, 6년 이상은 좀 봐야 한다라고 보고 그러니까 어떤 보직을 갖느냐에 또 변수 조금 있기는 한데 근데 지금 만약에 네가 20대 초에 들어갔다 그러면야 뭐 조금 너의 생각도 많이 지금과는 달랐을 거고 그럼 부사관을 바라보는 시선이나 부사관은 들어가서 안에서 이제 적응하는 어떤 방식이나 목표가 많이 달랐을 거야. 내가 아무리 얘기한다고 해도. 근데 지금이라면 네가 어느 정도 경험 좀 있고 나이도 들었기 때문에 만약에 부사관을 고민한다면 조금은 20대 초와는 다른 관점에서 접근을 하겠지. 그러면 아무래도 성공 확률은 더 높다라고 봐.
물론 어떤 직업이든 마찬가지지만 대기업의 장단점 분명히 있잖아. 군 체제, 부사관 체제 그러면 이건 대기업 관점으로 봐야 하고 대기업의 장점, 뭐 여러 가지 안정된 조건이나 뭐 공무원 신분 이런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 이 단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이냐만 늘 염두에 두고 노력을 한다면 아유 뭐 좋지, 좋아. 그러니까 중소기업에 들어갔을 때의 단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이냐, 대기업 들어갔을 때의 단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이냐, 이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계속 훈련을 하고 확실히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주문은 내가 하겠지. 그렇다 그러면 큰 무리 없이 아마 잘 가지 않을까? 두 마리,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다라고 난 보거든. 내 주변에서 군대라는 시스템을 잘 이용해서 성장했던 케이스들도 많이 내가 봤고, 또 그 즈음 되면 이제 결혼이라는 부분을 하기 때문에 부부와 같이 이제 전역 이후를 준비하는 이런 상황들 많이 봤고, 군대라는 시스템이 또 일정 경력 이상 올라가면 그다지 그렇게 많은 시간 투자하지 않고도 오히려 사이드 잡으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돼. 충분히 돼. 특히 부사관은 더 그래. 그렇잖아. 직장 생활 많이 해봐야 맥시멈 30년인데 그 이후에 뭐 요즘 니네는 글쎄 한 4, 50년은 더 살지 않을까? 야, 그 긴 시간 뭐 하고 살래?
그러게요.
그래서 내 직업을 만들어야 돼, 내 직업을.
이게 뭐, 그러니까요.
음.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그쯤 같이 해야 돼. 해야 되는데, 뭐 지금 나이에 그런 생각까지 하기는 어렵고, 그래서 직업, 내가 어떤 직업을 갖느냐, 아까 얘기했던 직업을 가져야 하는 어떤 이유, 내지 목표, 이런 부분을 아까 졸업 이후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퇴직 이후를 준비한다라는 개념을 거기에 넣어야 돼. 나는 그렇게 봐. 어찌 보면 너의 삶 전체를 두고 봤을 때 절반 이상이 해당이 돼.
맞아요. 와, 세일다.
그치? 절반이라고 봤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절반의 삶을 어떻게 살지에 대한 고민은 왜 안 해? 누구랑 무엇 하면서 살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반드시 해야 되고, 그 안에 결국 지금부터 내가 직장 생활하면서 무엇을 배우고 어디에 시간이나 돈을 써야 할지에 대한 고민도 나오게 될 거야. 꼭 필요한 고민이라고 난 봐. 그분 책도 내가 많이 읽고, 내가 지금 제 가장 지금 스승이라고 생각하고 모시고 있는 분이 이제 지금 2세기 전 인물이지. <laughs> 200년 전 사람인데 추사 김정희라고 있어. 그분의 삶을 내가 계속 지금 돌이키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뭐 몇 년 전부터 내가 그분 이야기를 살짝 살짝 이렇게 꺼내고 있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아. 자, 제주도식이나 가는데 박물관하고 추사 유배지를 가기 위해서 가는 20대들이 있다라는 게 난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어.
그 쌤이 모은 거예요, 사람들을 거기서?
아, 모았다기보다는 내가 지금 얘기했던 이런 과정을 거쳐서 유배지가 있는데 이런 게 이런 게 있어. 그랬더니 애들 입에서 나온 거야. 어, 그럼 한번 가자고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오, 그래? <laughs> 그럼 가야지. <laughs> 그래서 이제 소수만 데리고 가는데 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 정말 대단하다. 지금 나는 20대에 상상도 못했던 걸 지금 애들은 상상을 하고 겪어가고 생각을 하고 배워가고 있다라는 게 참 나보다 많이 빠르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 선생님 덕분 아닙니까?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해줘갖고.